챙겨드리겠습니다.
예, 대선에서 이게 오늘 이렇게 또 인연이 닿아가지고 이렇게 왔네요. 이 뭐냐면은 이 오셔가지고 부산 소주라든가 다이아몬드 선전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맞습니다.
예, 대선 소주. 그럼 다이아몬드가 지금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다이아몬드인데.
맞아요. 그 천연 토마틴이 더 많이 들어가서 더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뭔가 탄산수가 들어가가지고 깔끔하고 맛있다는 이야기인가?
식물성 감미료 토마틴이라고 천연 감미료가 있는데요. 그게 숙취에 되게 숙취 없는 거에 도움이 많이 돼요. 대선에도 원래 들어가긴 하는데 저희 다이아몬드 소주는 토마틴이란 제품을 대선보다 3.3배 더 많이 넣어서 숙취가 더 많이 없고 그리고 깔끔한 맛이 더 많이 나고 단맛도 조금 더 대선보다 많이 나는 소주로 만들었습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아, 개발해가지고 만들었네요. 야, 이거 깔끔하게 설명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오, 대선 주주에 또 이렇게 팀장님께서 나오신 것 같아요. 포스가, 많은 팀장님 포스가 나시는데, 아, 제가 이게 부산에 와서, 자갈치 와서 인연이 돼가지고 엄마 집에 이렇게 왔거든요. 예, 예. 근데 제가 이렇게 와가지고 부산에서는 부산 소주를 먹어야 된다.
네, 맞습니다.
부산 소주가 뭐냐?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이 탁 갖다 준 게 대선이야. 예, 예, 예. 근데 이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 또 인연 닿게끔 선전을 하시는데 한번 말씀.
대선 다이아 샤인머스켓 이런 술입니다, 우리가.
예. 예.
부산에서는 대선 다이아 샤인머스켓.
아, 대선 다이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역시 자갈치 대선 다이아몬드 어울립니다. 예.
요거를 많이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예. 여기다가 시원이 이렇게 또, 예, 나오네요.
네, 러브차.
예, 러브차 세 개가 이게 대선에서 나오는, 예, 우리 소주 겸, 예, 다이아몬드 또 활성화시킨 겁니다.
다이아몬드는 대선 동생이라고.
아, 대선 동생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앞으로 부산 사나이 대선 마시자. 다이아몬드로 이 뭔가를 업그레이드 하자. CU로 아가씨들 먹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저께는 자갈치에서 곰장을 먹었는데 오늘은 이 서면 부전시장에서 이 장어를 먹겠습니다. 예, 장어, 이게 우리 이 장어는 양식이 안 되죠. 예, 숭어하고 뭐 도다리하고 이게 좋은 고기들 많네요. 전어하고. 예, 근데 우리 장어를 이렇게 지금 예, 장만해가지고, 우리 거 이게 장만하고 있죠? 예, 예. 아이고, 우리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이쁘게 장만하시네. 장어구이를. 하고 오늘 손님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예. 오늘 등산하시고 뭐 이렇게 하신 손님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우리 이 푸짐하게 한상 차려놨네요. 예, 예, 우리 반가운 우리 이렇게 항상 예, 부산에 오면 만나는 우리 선배님하고 누님하고 우리 갑장하고 예, 밥상합니다.
사진을 한번 촬영해놔야
예, 우리 장어 맛있게 먹어봅시다. 소주는 다이아몬드 대선 소주. <laughs>
예, 유튜브에
아, 장어구이 전문가를 만났습니다. 우리
요래 만질 때 딱 찍어야
야, 진짜로 장어를 잘 굽습니다. 요 장어를 구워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구워가지고 또 은박지에 올려가지고 또 이렇게 초장을 발라가지고 또 이거 생강을 올려서, 와, 우리
음성 녹음실. 자, 예쁘게 드릴게요. 이왕이면
이왕이면 어떻게 맛있게 구워야 되네.
맛있게 구워야죠.
이야, 참 진짜로 야들야들하게 잘 구워지네. 이야, 우리 이렇게 구워주는 데는, 우리 먹는 데는 또 입맛이 최고잖아요. 또 한번 먹읍시다. 그리고 부산에서는 대선소주. 예, 대선소주 해가지고, 예, 장어 요거 1.5kg, 예, 해서, 예, 네 사람이 딱 먹으면 딱 맞아요. 예, 우리 사모님, 예, 우리 여기 선배님하고 누님하고 이렇게 갑장하고 모시고 왔는데, 사모님 여기 근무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
네. 저는 2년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모님 나보다 후배인 것 같아. 내가 여기 온 지가 한 10년 가까이 되는데, 예, 근데 자주 안 오니까 잘 몰라.
그러세요?
근데 오늘 새롭게 또 인물을 만났네. 아, 우리 이쁜, 예, 사모님.
얼굴 안 찍어도 돼.
아, 예, 그래서, 아, 나오는 것도 영광입니다. 예, 잘 굽습니다. 아, 진짜 맛있게 굽네요. 예, 이와 같이, 예, 손님이 상당히 많아요. 고향집처럼. 예, 예. 예, 이와 같이 상당히 많고, 우리 사장님 장어 이게 참 구워가지고 참 먹고 있습니다. 예, 내 유튜브에 올려놓을게요. 예.
찍지 말고 빨리 자식이네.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장어를 먹다 보니까 술도 한잔 하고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이 부전시장에서 이 와서 장어 먹고 놀고 한 지가 한 12년 이렇게 됐을까? 제가 사업하고 할 때 좀 어려워 가지고 이렇게 놀러 나오고 했는데, 근데 그때 만났던 분들이 오늘 이렇게 다 같이 만났어요. 근데 우리 선배님, 이 지금 이렇게 이 지역에서 뭐냐면은 소주 먹고 장어 먹고 놀고 한 지가 몇 년 됐습니까?
올린다고 얘기한. 한 18년 됐어요.
아, 18년. 우리 선배님도 예, 저하고 같은 계통에 장비 임대업도 하고 장비 관리도 하고 예, 했는데 예, 그거 다 정리하고 예, 여기 와서 노신 지가 18년, 19년 되고 우리 이렇게 누님도 얼마 됐어요?
친구 7년 됐단 말도 없죠, 맞지?
똑같이 이게 똑같이 됐어요? 똑같이 넘었지. 한 20년 됐는데 오래됐죠.
이제 만난 지가 맞아.
근데 우리 여기 갑장은 괜히 옆에 등살이 끼어가지고 보니까 뭐 엄청나게 이 친구는 한 30년 된 친구 같아요. 이 지역에서. 갑장 몇 년 됐어?
나, 뭐 40대에 왔으니까 모르겠다.
아, 40대. <laughs> 모르면 모르는 대로, 예, 살면 27년 됐지.
모르겠다. 그래 말면 돼.
40대에 왔으면. 예, 그래서 우리가 예, 역사를 우리가 이렇게 하는데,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 부전시장에서 장어 구워 먹고 회 먹고 또 족발 먹고 이렇게 하는 데가 80살 넘어도 먹고 90살 넘어도 먹을 수 있는 예, 그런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27년까지는 안 됐다. 한 20년이라 보면 돼. 맞지? 한 20년. 그 이제 우리 갑장 하는 대로 나는 이것이 이빨이 좋아야 돼, 이빨이.
예. 예, 여기는 부산 고속버스 터미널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부산에서 이제 서울을 가기 위해서 고속버스 터미널에 나왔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고, 예, 고속버스 일반 버스들이 깨끗하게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터미널이 상당히 크죠. 예, 노포동 터미널. 그리고 이 금호고속 제가 타고 갈 예, 고속버스입니다. 예, 10시 반에 출발하는 예, 버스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인천, 성남, 예, 서울, 동서울, 뭐 대전 이렇게 고속버스가 이쪽에는 쭉 세워져 있고, 예, 이거 금호고속 10시 반에 부산에서 서울로 가는 차 넘버가 1554호네요.
농어촌 들판에 벼가 누렇게 있고, 상주 도계 이 벌판이네요. 고속버스에서 바라보면은 오늘이 하늘이 맑고 상당히 좋습니다. 이 좋은 영상들을 버스에서 지나가면서 이 동영상으로 찍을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중간 휴게소 낙동강 휴게소에 왔습니다. 예, 상당히 날씨가 좋고 하나의 따뜻하니 가을의 전형적인 날씨입니다. 그리고 중간 휴게소에서 제가 약간의 점심을 먹기 위해서 제가 만든 포도주에다가 우리 집사람이 아침에 만들어서 도시락이라고 사준 약과를 제가 지금 간식으로 이렇게 먹겠습니다. 낙동강 구미 휴게소입니다. 낙동강 구미 휴게소의 또 모습이 이렇게 색다르게 보이네요. 이 저 너머의 산야들 또 산새들이라든가 이런 것이 잘 짜여진 아늑한 휴게소입니다. 차들도 이렇게 정연하게 정차되어 있고, 그리고 저 모양을 해외 모양을 이렇게 지어 가지고 이렇게 또 뭔가 휴게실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한 <clears throat> 낙동강 구미 휴게소입니다. 구미는 이 낙동강 줄기를 시작할 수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넓은 산세와 평야 이렇게 잘 어우러져 있는 그런 평야입니다. 이 평야에는 집들이 모여있고 또 농사를 짓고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곳이죠. 그래서 넓은 평야가 보입니다. 상당히 경치가 좋죠. 고속버스를 타고 지나가도 경치가 상당히 좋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담아 봤습니다.
상당히 이 경치가 좋고 또한 이 영상으로 담을 만한 그런 위치인 것 같습니다.